자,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아니, 야. 입에, 입에 턴 건가? 어, 입에 안 털었던 거, 안 털었던 것 같은데? 좋았어. 뒷구멍 침투. 안 털었네. 아, 털었네. 아, 미친. 그럼 나무 좀 캐야겠다. 오우씨, 열매 막 건들면 안 돼. 이게 뭔 열매인지 몰라서 아직 열매를 함부로 건들면 안 될 것 같아요, 아직. 예. 그래서 인생 좆대 뻔, 좆대, 아까처럼 좆될 수도 있어서, 뭐 이상한 코딱지 열매 그런 거 먹었다가 인생 종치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열매 안 건들겠습니다. 예. 좀 이게 보니까 좀 쓰레기 같아요, 열매가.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예. <laughs> 아니, 미친, 나무 좀 캔다니까 좀 나무 하나 주네, 새끼들 이거. 아. 저 옆에 있던 거, 아, 저 옆에 있던 거 털고. 타라! 다 털었는데? 털고, 털고, 저거, 털고. 이제, 이제 바다 좀 장소 옮깁시다. 이걸로 능력자 모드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악마의 열매 능력자 모드. 음. 음. 아, 감자튀김 너무 맛있다. 좋아요. 이거 먹으면 저 망하는 거예요. 뱀백놈이? 뭔 열매지? 뭔 열매인지 모르겠네. 뱅뱅이 놈이? 아, 스프링! 아! 아, 누군지 알 것 같아요. 그, 루피랑 싸웠던 애잖아요. 하늘섬 가기 전에. 맞죠? 맞는 것 같은데? 저, 이거 먹으면 높이 점프할 수 있나? 저 이제 다른, 다른 섬 좀 가봅시다. 웬만하면 다 찾아서. 지금 저기 있는 배는 다 턴 거잖아요.
좋아. 또 turn up 해야죠, 이제. 좋았어. 자, 가봅시다. 아, 바로 나오잖아, 봐봐. 어, 여기 있다. 좋았어. 제발 악마열매, 아, 좀 좋은 거 좀 먹어보고 싶어요. 아. 짱박이 갖고. 버리고. 이게 졸라 세기 때문에, 이게 내구도가 또 없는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여기네. 좋았어. 여기 맞다. 아, 제발. 이게 해군베이 맞나? 나갔다가 들어오고. 야, 이러면 하루 종일 부시겠다, 진짜. 좋아. 됐고. 좋아, 찢어버리지! 찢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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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, 씨발, 핵 좋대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순간 욕이 나왔군요. 어이가 없어서. <laughs> 와. <coughs> 나 살에 걸려서 페이크 때문에. 와. <coughs> 와. <coughs> 와, 나 씨, 소름이다. 어, 좋아. 일단 아침으로 바꾸고. <coughs> 이거 배 좀 <coughs> 찾아야 되는데. 어우! <coughs> 야, 나 진짜 살에 걸렸어요. <coughs> 어, 말포이다. 와, 야, 페이크 저, 개쩔었다, 진짜. 좋아요. <coughs> 말이구나. 좋아. 아, 또 배 찾아야 되는데. 아, 이상한 싸우를 묻어가지고, 아.
아, 좋은 열매 한 번도 안 줬잖아요, 그쵸? 아마 미호크랑 싸우면 개발릴걸요? 걔 검 데미지가 십팔인가 그랬는데. <coughs> 어, 졌수다. 이거 짭시다. 이거 한번, 어차피 여기 있으니까, 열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안 먹으면 그러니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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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뭐야? 야, 이게 맞네, 스프링이. 맞죠? 제 말이. 아. 뭐야? 뭐야, 이건? 스프링 호빠! 아, 씨발! 아. 어. 죽을 수 없어. 어차피, 아, 짜증나네. 어차피 보여주는 거였으니까. 뭐 이런 열매네요, 스프링 호빠는. 점프를 높여주고, 한 개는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먹었던 거구나. 야, 하나 쩐다. 야, 이거 열매 찾기 너무 힘들다. 버려. 일단 젖소 한번 짜겠습니다. 뭐 그다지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, 확실히. 그래서 루피한테 발렸지만. 오케이. 아, 그 다음 이제 또 바다 찾아가야 되는데. 그다지 좋은 능력은 아닌 것 같고, 그래도 코딱지 열매가 그나마 좀 그 중에서 좀 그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은 그래도 코딱지 열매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네요. 코딱지 열매가 일단 터트리는 게 엄청 세잖아요. 네. 아, 뭐 이거 열매 하나 찾기 졸라 힘드네. 좋아. 이 넓은 초원. 어? 왜 불이 붙어있지? 아, 용암이구나. 아, 바다 또 없나?
근데 레벨업은 진짜 많이 했다. 배 몇 개 돌아다니는데. 여기 명량 보신 분들 계시나? 이게 원피스 월드라면은 뭐 어떻게 바뀌는 거지? 어, 깜짝이야. 야, 온통 배던데 원피스 월드 하면. <clears throat> 야, 온통 배더라고요, 원피스 월드 하면. 온통 바다인데 그냥 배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확실히 능력 찾기는 쉬울 것 같아요. 그 원피스 월드로 맵, 아, 여기 내가 왔던 데 같은데. 저 여기 가볼게요. 여기 왔던 데 같은데. 아, 여기 말고 좀 좋은 데 없나? 좋았어. 아니, 배가 확실히 많아야 돼요, 아까처럼. 설마 거기만 배 있는 거 아니겠지, 진짜? 어, 여기 배 있습니다. 오케이, 좋아. 설마 없나? 그냥 나가보면 있는 게 배예요. 이거를 그냥 배가 쓰듯이. 잠시 렉 좀 걸리겠지만 배관 쓰듯이. <laughs> 이거 너무 심했다. <clears throat> 자, 노멀. 노멀. 아, 배를 좀 보고 싶은데 배를 본 적이 없어. 아, 좋다임. <laughs> 마크 터짐요. 배가 쓰다 마크 터져가지고 다시 들어갑니다. 한번 인터넷 검색 좀 해봅시다. 원피스 마인크래프트 악마의 열매. 어, 어, 이게 안 되네. 자, 일단 갑시다. 아, 일단 배를 좀 찾아야 되는데 확실히. 날아다닙시다 일단. 고무고무 날아다니게. <laughs> 왜냐면은 맵 리딩이 안 돼서 이제 배가 안 보이거든요. 자, 일단 동쪽으로 빠집시다. 해가 있는 쪽이 동쪽인가? 아, 이 배가 안 보여. 이거 그냥 배 너무, 어. 야, 뭐야, 이거? 야, 뭐야? 뭐야, 이거? 나와! 일로 와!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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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야! 어, 어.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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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야, 레벨업, 레벨업, 레벨업! <laughs> 아, 잠시만. 형 피 없다. 발로 하자. 좋아, 이거 족밥 새끼들. 좋아. 아!
게임 부셔버리고 싶거든요, 지금 이거 진짜. 와. 야, 열매 개 희귀종이네, 그냥 아주. 아. 어딨어. 좋아. 그리고 다 날아가니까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겠다. 나쁘지 않겠지? 좋아. 와, 이거 뭐 이리 안 나와요? 아, 너무 안 나오는데? 나, 안 나와도? 좋았어. 오케이. 좁아. 아, 좁아. 들어와. Hello, 미스터 찌찌찌찌찌찌찌찌찌. 오케이. 와, 너무 안 준다, 이거 진짜. 솔직히 이거는. 오케이. 아, 이거 버그 걸렸다. 얘는 일단 족밥이니까. 야, 저 뭐야? 야, 뭐야, 이거? 어이, 겁나 싸는 틈을 타? 옆에 배를 습격. 깔끔하죠? 옆에 배를 습격하면서, 오, 출발. 일로와. 토막살이 내주고, 얘도, 아, 짜져 있어. 아. 좋아. 아씨. 야, 분위기 졸라 깨네, 이거. 버그. 벽 버그. 좋아. 안녕, 슈. 내 이름은 슈야. 너 이름은 뭐니? 난 슈가 슈가 룬이야. 슈가 슈가. 슈, 슈. 오, 쉣. 눈부시게 빛나는 너의 불빛. 좋아요. 와, 너무 안 준다, 진짜, 이거 열매. 와. 저 옆에 지금 붙어있는 배는 털었고.
뭐야? 아, 맞다. 이거 좀비도 나오지? 오, 쉣. 이거 아침 바꿔야겠다. 잠시만요. 아, 날아가자. 아, 너무, 아, 이거 좀 너무하지 않았어요, 이거 솔직히? 아, 이거 아예 안 나오는 건 좀 오바지 않나? 아, 열매가 무슨, 이렇게 희귀종이야. 아. 아니, 열매 하나 보기에 뭐 더럽게 힘들어요, 게임이. 어, 더러워서 안 볼래나, 확, 진짜. 근데 지금 참고 있는데, 어, 진짜. 너무하네, 이거는 진짜. 아. 아, 열매가 적당히 상에서 나와야지, 좀. 아, 아예 안 나오네, 짜증나게. 이거, 이거, 이번 화 끝날 때까지 안 나오면 그냥, 다음 화는 여러분들 그냥 열매 먹고 싸우겠습니다. 제가 먹고 싶은 거 하나씩 먹어봐가지고, 예, 리브 하면서 맞짱 한판 뜨겠습니다, 보스랑. 이거 좀 너무 안 나오잖아요? 이거 무슨 포켓몬 모드도 아니고. 개자식들이 말이야. 그쵸? 좀 너무하지 않았어요, 솔직히? <laughs> 이거 좀 너무했잖아. 야, 씨, 코딱지 열매랑 그게 뭐야? 어, 저, <laughs> 아니, 줄 거면 좀 좋은 걸 주던가. 좋아. 아, 터졌던 거잖아, 이거. 아, 난 이게 배가 크길래 왔죠. 와, 근데 안 줄 줄 몰랐어요, 진짜. 와, 개.